나마스테. 저희 지금 자이푸르 기차역에 와 있는데 왜 왔냐면은 저희가 어저께 밤에 와서 조디푸르행 기차를 예약을 했는데 오늘 저희가 조금 마음이 바뀌었어요.
맞아요. 바뀌었어요.
어, 왜냐면 조디푸르도 참 아름답고 좋은 도시지만 저희가 다시 오지 않을 인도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생 살면서 두 번 다시 올 일이 없어.
어, 인도는 한 번만 오면 돼요.
<laughs> 이제는. 어, 이제는 올 필요가 없어.
인, 인도는 두 번, 세 번 오면 안 돼. 한 번만 오면 돼.
또 특히 더더 커플들이 오면은 헤어질 고비가 여러 번 있기 때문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어, 어, 우리 카메라에 더러운 모습 담기 싫어서 안 담은 거지 저희 굉장히 많이 헤어질 뻔했거든요. 아무튼 저희는 그래서 이 인도에 왔다면은 그다음
제일 중요한 갠지스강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갠지스강을 봐야죠. 갠지스강 봐야죠. 갠지스강에서 목욕 한번 해야죠. 그래서 이거 조디푸 목욕 안 할 거야?
너무 어, 너무하네.
그 성스러운 물이야.
Can I change ticket?
아 참, 우리는 쉬운 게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어.
더 이 세상가.
지금 슬리핑 칸이 한 좌석이 남았대요. 근데 바라나시까지 한 열여섯 시간이 걸리는데 일단 민지가 그 자리에 앉고 저도 쉐어해서 가겠습니다. 나 입석 너 그냥 가, 괜찮아, 나 할 수 있어. 뭐 어떻게든 가면 돼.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죽으려나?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오늘 저희는 이제 조디푸르인가 여기가?
자이푸르.
<laughs> 자이푸르에서 바라나시로 넘어갑니다. 근데 기차가 열여섯 시, 내가 말하고 있잖아.
야,
너 꼭 넣어줘.
알았어.
열여섯 시간 걸려서 저 안경 꼈는데 안경 꼈어요. 이렇게 렌즈 끼면 눈 아파서.
야, 민지야.
응?
아, 아무리 그래도 니네 여기가 자이푸르인지 조디푸르인지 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사 일차야.
응, 몰라.
야, 우리가 계획 없는 건 알겠는데 생각 없는 거는 좀 이해할 수가 없어.
힘들어. <laughs> 우리 무튼 짐 싸고 있는데 짐이 미쳤어요. 이렇게 오빠가 짐, 카메라 가방, 그리고 내 거, 내 거, 내 거, 캐리어. 배낭여행 캐리어 들고 온 사람이 있다? 바로 여기 있다.
야, 이거 네 가방 왜 이렇게 가벼워?
<laughs> 네가 무거운 거 넣으라며.
네 무거운 거 나 다 넣었지. 싹 다 챙겨라.
다 챙겨다. 니만 정신 차리면 된다. 나는 어제부터 짐을 다 쌌다.
다 챙겼지?
카메라 어디가?
아, 카메라. 씨. 야, 카메라 놔두고. 아, 참.
이 속도면 뛰어가는 게 나을 듯. <laughs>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지금 우리 한 시 오십 분 기차인데 여기서 역까지 이십 분 걸리는데 이 아저씨 속도가 이게 맥시멈이야.
레전드야. 얼마 안 남았어 지금.
아, 항상 이런 변수를 생각하고 움직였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거 생각 안 하잖아.
아, 큰일 났네. 근데 우리 호스텔에서 자는 거 다시 한 번만 생각해봐야 될 것 같긴 해.
왜? 너는 괜찮을 것 같은데? 침낭 있으니까.
아니, 그 화장실을 다 같이 공유해서 쓰잖아. 나 그게 너, 그게 너무 싫어.
니 괜찮냐? 안 괜찮지? 니.
내가 생긴 건 이래도 화장실 낯을 엄청 많이 가리잖아.
<laughs> 그니까.
더러운 화장실을 갈 바에는 그냥 바지에 싼다 주의야.
진짜로.
이 오늘 누가 쌀 거임? 기차에서.
아, 근데 몰라. 열여섯 시간 정도 참을 수 있잖아. 아, 들어서 봐. 여기 here no. 자이푸르 융티온.
미치겠다.
여기 train train. 자이푸르 융티온. 융티온.
여기.
아, 오케이. Here.
Junction के लिए बोला था मैं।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ir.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지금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가 저희가 타야 되는 칸이 맞습니다. 타볼게요. 줄 서 있는 거 아무런 의미가 없어. 다 새치기야, 다 새치기. 아니, 어차피 시간 다 정해져 같이 타면 되지. 아, 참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오호, 새치기 이거 어마어마한데. 야, 이 선생님들도 짐 참 많다. 어, नमस्ते, नमस्ते, नमस्ते. Excuse me. 우리 여기야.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누가 이미 썼어, 자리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여기지, 우리 자리.
어, 이미 자리를 누가 썼는데. 둘이 누워서 절대 잘 수 없는 크기긴 하다, bed가.
진짜 미치겠다.
그래도 우리 다행히 우리 짐이 많은데 짐을 여기, 여기 안에다가 다 넣을 수 있어서 이건 진짜 다행이다.
다 넣을 수 있어.
근데 이미 또 누가 타고 내려가지고 막 뭐에 뭐, 뭐가 묻어있는 거야 이거. 아우, 더러워. 이 흔적들이.
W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코리아. 어. 어.
Yeah, Samsung.
삼성, 삼성, 어, 삼성. 어. <laughs> 꺼내봐, 꺼내봐, 죠.
수건.
<laughs> 미쳐버리겠네. 기차 안에도. 아, sorry, sorry.
미치겠네.
No have money, no have money. 없어, 돈.
야, 우리 미리 깔까 이거?
돈 없어.
깨끗한데?
깨끗해?
응.
상태를 보자. 아니, 돈이 없어요. 아, no, no, no. 돈 없어.
No, no, no.
No have money. 어, 술 엄청 먹었어. 어, 아, 씨, 주자, 주자, 주자.
어, 왜 저래? 어떡해.
야, 이거 안 돼.
아야야야, 가.
아, 야, 어떡해.
싫어, 싫어.
나한테 이러는데.
아, 아니, 싫다고 해, 오빠.
어떡해.
아, 너.
너, 아,
아니, 자꾸 좀 몰려온단 말이야. 여기 맛집이라 소문나서.
아, 아, 잠깐.
아, 잠깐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아, 싫어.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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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 줘, 십만 줘.
아.
십만 줘, 십만 줘. 아, 십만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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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 사놨어요, 그냥.
아, 아, no good, no good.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No good. 아, 왜 기차 안에까지 이렇게 와서 이러는 거야?
야, 이거 깔자. 응.
상태를 좀 보자. 깨끗해?
어, 깨끗해, 엄청.
냄새 맡아.
니 얼, 그니까, 니 오빠, 니 지금 입고 있는 오빠도 깨끗하다니까.
냄새 좋아, 냄새 좋아, 냄새 좋아.
<laughs> 우리 이거 삼 일째 입고 있거든요, 지금.
뭐 뿌리는데?
답답하게. 찐득이.
야, 냄새 너무 독하다. 그러면 그만 뿌려. 여기 있는 사람 다 싫다, 이거 실례다. 진짜로. 와, 사람도 죽겠다, 이거. 오!
야, 적당히 해.
오!
하나도 안 재밌으니까.
아, 진짜 매워. 이 베개 상태가.
아, 진짜 나는 절대 안, 나, 나는 절대 안 뺄 거다, 음, 절대 안 빼야지.
이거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이거.
우와, 출발한다.
와.
벌써 출발했어요, 우리.
야, 야, 와. 베개 상태가 완전 안 좋거든?
지금 출발했습니다.
기다려봐.
<laughs> 아, 나도 하고 싶은 말이 많아.
<laughs>
<laughs>
난 딴 것도 안 괜찮은데 이 커튼이 너무 찝찝해.
견뎌. 바라나시 가서 갠지스강 가서 씻으면 되지.
아씨. 그 니 쪽으로 보내.
야, 진짜 왜 저래 오빠.
아, 왜?
이제 먼지 날린다. 진짜 하지마, 먼지 날려.
약간 가운데 놔둬, 가운데. 아, 이거 막 살에 닿는데 진짜 기분 더러워. 나는 원래 이런 청결을 그렇게 신경, 어, 야, 내 선글라스. 응, 깔고 뭉갰죠, 또. 남의 선글라스 또 깔고 뭉갰죠?
야, 니꺼, 니꺼 니가 잘 챙겨주고 나한테 시비 털까?
지 선글라스 아니라고.
물 담아두면 된 거.
잠깐만, 이거, 이거 버튼 뭐야?
의미 없죠?
아니야. 여기 위에 꺼져. 어. 이 버튼으로 컨트롤 할 수 있네. 윗사람이 빡치게 하면 이거 계속, 계속 이렇게 키면 되지?
근데 내가 어저께 인도 커뮤니티 가입했거든. 궁금해가지고 인도 정보 알려고.
어, 음.
근데 <laughs> 댓글에 막 간잖아. 남편이랑 인도 왔다가 이혼할 뻔했다고. <laughs> 그 댓글 진짜 많았거든. 진짜로. 여행한다는 댓글에. 근데 그 말에 너무 공감이 되는 거야. 우리가 물론 결혼 안 했지만 왜 이혼할 것 같다는지 알 것 같은 거야.
어. 어허.
진짜로. 이거는 커플들이랑 그냥 조금 위험한 여행인 것 같아.
인도?
인도는.
아니야. 여자친구 성격이 좋으면 괜찮아.
남자친구가 잘생기거나 성격 좋으면 괜찮지. 얼굴 보기가 기분이 나 풀리게.
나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까? 그냥 어렸을 때 그 다락방 그런데 괜히 올라가고 싶잖아.
응.
약간 그런 감성이야.
아늑해?
어?
아늑해?
그냥 재밌어, 여기 위에 있으면.
자, 오빠는 짜이를 하나 시켰어요.
와, 위에서 먹는 짜이. 풍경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중간중간 치워주시네.
Banana, papaya, apple, apple, grapes.
야, 어? 야? 어. 아, mix.
Mix.
How much?
Forty rupees. Uh, salt without sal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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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저거 먹으면 죽어.
Okay, okay.
저거 먹으면 방부탄 맛나.
Okay, okay.
오, 요구르트 같은. Thank you.
Thank you.
와, thank you.
Okay.
나마슈카. <laughs>
민지야, 비타민 부족했잖아. 너 과일 좀 먹어.
I fruit chaat खाने खा लो
나는 영양제 먹을게.
난 여기 오늘 누워서 지나가는 거 웬만하면 다 먹어볼게요.
<laughs> 살짝 터져가지고.
파파야. 음. 한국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친숙한 과일은 아니지, 파파야.
헐, 되게 좋아하는.
맛있어.
안 먹을래.
과일 엄청 달아. 포도 안 씻은 것 같은데. <laughs> 포도 씻은 거겠지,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 거야.
와, 근데 과일 엄청 달다. 아, 과일 다 먹었고. 아, 아마 여기 저녁에 자리 꽉 찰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입석이라 내 자리도 없고 해서 미리 좀 잠을 자놓겠습니다.
아, 이 층에 있으니까 멀미 엄청 심한데.
그 엄청 흔들리지 지금.
와, 나 멀미 잘 안 하는데.
내려와. 어, 내려와, 내려와.
아, 기차 타고 멀미한 적 한 번도 없는데, 와, 이 기차 멀미가 엄청나네. 와, 몇 시, 몇 시간 남았어?
열세 시간인데. 얼마 안 남았지?
열세 시간? 다 왔네, 다 왔어. 함께 공존하는 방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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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머리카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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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카락. 야, 어떡해?
끼었어?
야, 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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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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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됐다. 이거 두피 벗겨진다. 어떡해? 아니, 오빠, 어째 진짜 그래서. 아, 봐봐, 봐봐.
아, 뺄 수 있어. 가, 가, 괜찮아.
아, 두피 벗겨질 뻔.
어, 저, 가만, 가만히, 가만, 괜찮아, 가만히 있어. 괜찮아, 괜찮아. 어, 여기 뒤에 뭘로 막아야 되겠다. 뭐, 뭐 대.
아,
거기다 뭐 대야 돼. 너 끼, 다 할 때마다 머리 또 낀다, 거기에.
아, 됐어.
또 꼈어, 또 꼈어.
몰라, 그냥 됐어, 됐어.
아니, 또 꼈다고, 바보야.
아, 망했다. 여기 열세 시간 어떻게 가는데.
아니야.
긍정을 할 수가 없어요.
열세 시간 아니라고.
열세 시간 남아가지고.
열두 시, 열두 시간 오십 분 남았어.
아.
<laughs> 쟤 뭐하고 한 거야? <laughs> 기다려봐. 방금 뭐 한 거야? 방금 뭐 한 거야? What is this? 어? 뭐, 먹나고? No understand. 뭐 하러 듣겠어? No understand. 아, 돈 달라고? 돈? 돈? 돈 달라고? 두, money 달라고? 야, 나 없어, money. 나, 나 돈 없어. 뭔가 했더니 돈 달라고 하네, 꼬맹이가. 아니, 참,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야, 여기는 뭐 자존심도 없나? 아니, 그 최소한 삼천 정도는 돼야 돈 달라고 할 수 있지 않나? 한국에서는? 기본적으로 인도 사람들은
진짜.
소리를 최대로 키우고 저렇게 어떻게 사람이 많은 데서 보고 있지?
야, 나 웃긴 거 너 봤다? 뭔지 알아? 뭐, 웃긴 거 봤다. 뭔지 알아?
뭐.
전화도 우리 같으면 보통 기차에서 나가서 입석차에 전화를 하잖아. 민폐니까. 여기는 스피커폰으로 하던데.
<laughs> 소리를 자기만 들리게 하는 것도 아니고 최대로 키워서 소리를 들어.
그러니까.
왜 저러는 걸까 도대체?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 공공도덕에 대한 생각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지? 하, 발이 엄청 더러우시네. 저 침대가 내 침대가 아닌 게 너무 다행이다. 우리 인도 여행한 지 십오 일 정도 됐잖아.
아니야, 십오 일.
그러면
십삼 일밖에 안 됐어.
십삼 일 됐잖아.
우리 서로 느낀 점 하나씩 얘기해볼까? 인도에서 막 몇 개월 동안 여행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진짜 respect.
나도.
나 진짜 respect. 심지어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 너무 respect.
아, 교민들 respect합니다.
교민들 정말 respect. 가끔씩 막 조선시대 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어렸을 때 내가 살던 그 환경으로 돌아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보지 못했던 막 그 검정고무신에 나오는 그런 환경 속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때로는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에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과거와 미, 현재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응. 하, 한국에 내가 살 때 한국을 진짜 많이 불평불만했잖아.
어,
아, 이런 미친놈을 대, 다시 한번 반성하게 되고 멀리서 대한민국을 바라보니까 정말 거기서 아이고 뭐 진짜 대한민국 뭐 역겹다 이런 말 했던 나 자신이 너무 너무 한심한 새끼고 진짜 나와보니까 느낀 게 참 대한민국만한 나라가 없다.
어, 어, 어.
그렇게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모든 면에서 그런 걸 다시 한번 그 반성하게 되는 계기. 음, 그리고 인생이 힘들 때는 인도로 와라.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고 싶을 때도 인도를 와라. 헬스장 갈 필요 없다. 요 두 가지.
과자를 목에 감고 오셨어.
우와.
잠깐만. 초코바? Do you have 초코바?
초코, 초콜릿 or 감자, 아, potato chip.
초코? 이 potato chip 두 개, 인도판 스윙 chip 두 개, 그 다음에 초코 쿠키, 초코 쿠키 하나.
응. 맞아. 그 다음에 초코맛 과자. 이건 뭐 기본빵 하겠지 뭐.
근데 이거는 이 세 조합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맛 없다. 없.
어때?
그냥 소금을 들이부었다.
짜지? 나도 토마토 맛인데
어때?
향신료 맛이 나.
그치?
어, 민지야, 오줌은 빨리 가서 털어내고 오는 게 나을 수도 있어.
<laughs> 미안해, 나 참을라 지구 끝까지 참을 거야. 아, 우리 안 돼.
아니, 오줌은 진짜 버텨, 버틸 수가 없다니까.
조카 기저귀 훔쳐.
그리고 신체 부위 중에 가장 빨리 마비되는 게 후각이야.
<laughs>
화장실 들어가서 깊게 숨을 열 번만 들이마시면은 코가 싹 마비가 되면서 화장실 갈만해.
숨 참고 love 화장실.
아니, 오빠부터 먼저 가볼까?
저기 가, 가, 저기 똥 있잖아, 세면대.
어, 저쪽은 너무 더러워. 이쪽 가지 마. 이쪽 가면 안 돼. 이쪽 막아야 돼요, 여기. 씨발, 세면대 똥 있어요. 저쪽 뒤에 절로 가자, 절로.
근데 여기 있잖아. 갑자기 여기 우리 눌리 움직이잖아?
어.
자리 뺏기거나 물건 없어지면 어떡해?
물건이 없어지진 않겠지.
믿어, 너는?
응?
너는 믿어?
믿겠냐?
이 재산 피해가 어마무시하다고 지금 아이패드부터 해서.
네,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합체했어요.
어, 니만 편하지. 나는 여기 이렇게 서서 간다고.
야, 내가 편해 보여. 다 찍어봐. 야, 이거 찍어봐. 내가 찍어봐.
싫어. 니는 편해 보이잖아.
아, 찍어봐. 내가 편해 보이는지.
니 내 다리에 지금 니, 니, 니 코끼리 같은 다리 내가 와서 올리고 다.
야, 아니, 찍어봐봐. 내가 편해 보이는지.
싫어.
사람들한테 물어보자. 내가 편해 보이는지 찍어봐봐.
싫어.
제발 좀 찍어봐봐.
싫어. 싫어.
아니, 이 모습 보여줘야 돼.
싫어.
빨리 찍어줘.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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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니, 내가 지금 목이 일단 이만큼 꺾여 있고 이렇게 지금 다리가 꼬여 있는데 이게 편해 보인다고?
야, 나 어, 커피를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그렇지?
Thank you.
Coffee coffee
엥? 커피 아닌 것 같은데?
coffee Nash coffee गरम कॉफी
아, 커피 아니다, 이거.
어?
향신료 냄새 나는데, 커피에서.
कॉफी बढ़िया गरम कॉफी।
방금 저 사람이 근데 커피라고 한 건 맞잖아. 커피 커피 커피야 했잖아.
마셔봐.
무슨 냄새 이게?
맞지? 커피 아니지?
도전을 하면 안 돼.
뭐야? 네가 먹어본다며. 어떤 맛이야?
커피 맞아. 커피는 맞는 것 같아.
커피 맞아?
어, 명칭은 커피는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아는 커피 맛은 아니야. 그 믹스커피도 아니고, 아, 자판기에서 파는 그 우유 알지? 자판기 우유.
응.
그 맛이 더 많이 나.
Nine.
Forty nine seat.
Forty nine.
forty-nine, my seat.
हाँ
Yeah yeah yeah.
This is empty sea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 love India.
Thank you so much.
I love India.
Yeah yeah.
Thank you so much.
I love
I love you.
बैठा दो उनको, बैठा दे बैठा दे।
This is hell. This is hell.
yeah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Sita.
어, 형 고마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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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Thank you.
아, 인도 형들 고마워요. 어, 인도 형 고마워요. forty-nine?
Yeah, seat number forty nine.
अब इनको तुम, इनको forty nine seat हमने डाल दी है, ये सीट एम्प्टी है।
Yeah
अब तुम इनको खा खा एडजस्ट करते हो वो कर लो तुम।
yeah forty nine seat numbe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ठीक है। You are sleeping and night o'clock nine.
오케이. 아, 야, 야, 야.
Yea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Hello, namaste.
Namaste.
귀여워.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인도 애기들 귀여워. 너도, 너도 하이파이 하자.
Hi fi कर दो, Hi hi fi कर दो, हाई फाई कर दो, hi fi hi hi fi कर दो बेटा, hi fi.
하이파이. <laughs> So cute. 와, 우리가 얼마나 불쌍해 보였어.
I love India. 이런 이런 봐.
<laughs>
이런 소소한 진짜 감동이 자꾸 나를 소소하게 나를 감동시켜 자꾸 사람들이.
그러니까 떠나기 싫게 만드는 거야, 이래 소소한 감동이.
그러니까.
어? 쟤 방금 우리 가려고 우리 바라나시 갔다 한국 가자고 하면서 비행기 티켓 알아봤잖아. 너무 힘들었어.
아니 힘 그, 갈라고 니랑 헤어지려고 한 거 더 솔직히 말하면.
아, 그래? <laughs> 야야, 코리아.
Korean, Korea, South Korea, North Korea.
어, 어, North Korea. North Korea.
No, it's kidding, just kidding.
어.
South Korea. Yes.
<laughs> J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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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joke, joke.
야, 하, 할아버지 놀리지 말라고. 다시 보이구나. 나도 여기 여기서 보고 싶어.
와, 갑자기 여기서 왜 이렇게 많이 타?
몰라, 여기 뭔가.
Namaste.
이미 기차는 지금 혼란의 상태에 다 빠졌네요. 서로가 서로 자리를 차지하고 안 비켜주고 막 곳곳에서 말씨름이 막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केवल आंग्ल केवल आंग्ल भाषा। Only only English. I from Jodhpur, Sanskrit language learner.
야, 내날?
Narendra.
내능들은
Narendra. My name my
Narendra Pratap Singh.
어, 어, new name 내능들은.
name Narendra. हाँ, अहं संस्कृतेन पठामि, संस्कृतेन वदामि।
어, 뭔 말이야?
बनारस हिंदू विश्वविद्यालय यूनिवर्सिटी।
물어봐.
아, university.
हाँ
아, 대학생이구나.
हाँ,
오.
아,
सेंट्रल संस्कृत यूनिवर्सिटी, केंद्रीय संस्कृत विश्वविद्यालय,
어,
जयपुर परिसर।
<laughs> 어,
जयपुर परिसरः। अहं
오케이. 어, Who are you?
but you are you are lucky.
You friend?
No एवमेव
No. <laughs> 그냥 지나간 사람이었어.
응?
Thank you, sir. Thank you.
और जी खाना इधर किसी को खाना?
지금 저녁밥 왔습니다.
और जी खाना बोलना।
저녁밥 왔습니다. 저녁밥.
아, 배- 밥이 왔거든요. 근데 조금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숟가락을 아예 안 줬어요.
손으로.
손으로 뭐.
<laughs>
근데 <laughs> 내가, 내가 그러면 손을 씻으, 씻으면 될 거 아니야. 지금 앞뒤로 물이 안 나와, 화장실 가면.
어, 충격이다.
어, 냄새. 여기 지나갈 때 냄새가 냄새가 어. 어. 와, 숟가락이요. 숟가락 못 구하겠는데?
रजिस्ट्रेशन वाले होते हैं ये, और भी कोई बाहर से आ जाता है।
응. No, no have spoon?
Spoon, this side spoon, chapati chapati chapati.
아, inside spoon. 아, inside spoon. 아이씨, 안에 숟가락이 썼네.
오이.
아, 참.
오이.
요거는 감자인 것 같아, 감자.
간장.
그다음 이거는 뭐, 아니, 아니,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쌈장. <laughs> 밥.
그다음에, 어, 밥. 그다음에 여기 커리 또 이렇게 있고.
커리.
설마 물갈이 안 하겠지?
응. 어, 이거 드디어 핀다, 이제.
음. 공용.
포티나인 우리 거 말해야 되는데.
응?
우리 말해야 되는데.
나 먹고 가면 할까? 잠깐만. 이 번 커리. 이거 먹어볼까?
खिचड़ी खिचड़ी थोड़ी बनाना थी ना भाई।
응, 먹으면 안 될 것 같았잖아. 어? 지옥에 만난다. 어. 들어, 들어가면 돼. 들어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차라리 여기 반대쪽 가든가. 반대쪽이 그거야.
어, 가면
어, 차라리 이거다. 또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왜, 왜, 왜? 여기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여기 칸은 좀 냄새가 좀 덜 나는 편이네. 방금 저 제가 화장실 볼일 본 데는 지옥의 냄새가 났었는데.
문 닫아, 문 닫아. 여기 지금 일가족분들 자고 있습니다. 지금 목 괜찮으시고요? 저 때문에 애기랑 같이 주무시고 자리를 하나 양보를 해주셨거든요. 저도 삼 층으로 올라갈게요. 아, 아까 멀미 엄청 심하게 했었는데 자 있대. 와, 개빡센데. 와, 올라오는 거 개빡세다. 어. 아, 이거 떨어지면은 최소 골절인데. 나는 떨어지면 골절이지만은 나한테 만약에 깔리면 이거는 대형 사고 나는데 일단 시트를 먼저 좀 깔아볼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민지야, 이제 일어나서 내릴 준비해야 돼. 거의 다, 거의 다 왔어. 짐 이제 놓고 내리는 거 없는지 잘 체크해야 돼. 날씨가 엄청 뿌였네. 아, 큰일 났다. 똥 마렵다. 아, 아, 큰일 났다. 좀만 더 참자. 저 지옥에서 똥을 쌀 수가 없어. 조금만 더 참자.
그는 결국 참지 못하고 똥을 싸다가 목베개 놔두고 <laughs> 드디어 바라나시에 도착했습니다.
야야, 카톡, 카톡. 와, 짐이 너무 많아서 정신 못 차리겠다.
아, 너무 힘들다.